네, 곽동연 씨 입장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와, 너무나도 멋지시네요. 예, 중앙 한번 봐주시겠습니다. 중앙 한번 봐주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왼쪽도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왼쪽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른쪽 봐주시겠습니다. 네, 와, 정말 굉장히 많은.
일단은 이렇게 너무 영광스러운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 기대해 주시는 만큼 부응할 수 있도록 더 열과 성을 다해서 열심히 연기하겠습니다. 예.
네.
2019년에도 사실 저는 끊임없이 작품으로 인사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지금 아직 제가 아무래도 나이가 어리다 보니까 도전해보고 싶은 장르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내년에도 지금까지 보여드리지 못했던 새로운 모습도 보여드리고 늘 이렇게 작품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